엄마, 그동안 고생했어.
딸들 하는 말이 저승이 어딘 줄도 모르는데 어디를 가오리까. 소녀를
전체적으로 저의 이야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별로 옥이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엄마를 위해서 아이도 낳고 막 이러는데 그런 장면이 싫더라고요. 내가 듣지도 못하는 사이에
일단 소리극 옥이는 전인옥 배우님이 실제 이야기예요.
나 그동안 잘 참아왔잖아요.
엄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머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 내 일이 이렇게 잔인한 일인가라는 생각을 처음 해봤던 것 같아요. 고통을 긁어서 끄집어내서 무대 위에 올려야 되니까.
염라대왕님 만나게 해주세요. 약수를 받아가야 해요.
연기는 불쑥 내게 찾아온 삶이다. 저의 연기를 좋아해주는 누군가가 있고 그걸 믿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지만 재미있어요. 저를 불러주시는 데가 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감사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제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